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의 1분기 인도량 컨센서스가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하향되었습니다. 이제 46만 8천대에서 6천대 감소한 46만 2천대가 되었고요. 감소된 수치도 아직까지 현재 1분기 상황을 봐서는 높아 보이는데요. 이제 다음 주면 테슬라의 1분기 인도량이 발표가 되는데 최종 컨센서스는 이번 주에 확정이 될 것 같고 추가적으로 하향된다면 45만 5천대 부근이 되지 않을까 하네요. 회사의 1분기 인도량 미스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미즈호 애널리스트는 테슬라 목표 주가를 270달러에서 195달러로 낮추고 투자 의견도 매수에서 보류로 하향 조정하면서 장기적인 전기화 추세와 함께 더 넓은 전기차 환경에 대해 건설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지만 단기적인 전기차 수요와 유동성 압박으로 인해 2025년까지 어려움이 예상된다 말하였습니다. 참고로 테슬라의 2분기 인도량 컨센서스는 현 기준 50만 2천대로 월가는 다음 분기에서도 높은 추정치를 제시하고 있네요. 최근 중국의 내수 판매량이 국가 자체의 매크로 환경이 좋지 않아 크게 좋은 성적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도 모델 Y는 지난주 중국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 SUV였고 기가 상하이의 수출 물량 또한 생각보다 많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3월 초 이미 수출 물량을 보낸 뒤 이번에 수많은 퀵실버 모델 Y가 새롭게 포착이 되었고요. 수출을 위해 해당 장소에 집결된 차량의 양을 보면 테슬라 차이나가 또 다른 대규모 수출 차량을 집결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이 차량들은 안타깝게도 2분기로 카운트될 확률이 높으며 호주, 뉴질랜드 등 기타 지역의 고객들에게 배송될 물량으로 추정이 되며 불과 몇 주 전에 기가 베를린에 이어 퀵실버 모델 Y를 기가 상하이에서도 새롭게 출시를 했는데 바로 많은 차량의 퀵실버 모델 Y가 생산된 것으로 보아 많은 주문으로 인기가 있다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곧 상하이 공장에서는 모델 Y의 또 다른 색상인 미드나잇 체리 레드도 생산할 예정인데 이 차량도 많은 주문이 들어오는지 주시할 필요가 있으며 기가 상하이가 주 5일로 전환되는 상황에서 생산량의 감소가 얼마나 되는지도 추후 체크해 볼 필요가 보여집니다. 올해 중후반으로 갈수록 테슬라의 좋은 호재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만약 높은 1분기 인도량 컨센서스에 도달하지 못해 다음 주 당장 미스가 난다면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